여러분, 오늘 대박 상품 준비했습니다. 그 제품은 바로 플라스틱 천장재 SMC입니다. 이 제품이 얼마나 좋냐면 국내 건물들 중에서 이거 안 쓰는 곳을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예요. 사우나에서도 쓰이고요, 목욕탕, 주차장, 학교에서도 쓰이고요, 병원에도 쓰입니다. 그리고 건물을 불에 태울 때도 쓰입니다. 불이 붙은 지 십오 초 만에 독가스도 뿜어내고요, 바람에 찢어지고 바닥에 떨어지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사고 나기 딱 좋은 조건만 갖춘 플라스틱 천장재, 왜 이렇게 계속해서 쓰이는 걸까요? 그 이유는 신문이나 뉴스에서 이 플라스틱 천장재를 단 한 번도 보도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천 스포츠센터, 은명초등학교, 울산 아름고, 고흥 유료병원과 같은 대형 화재가 발생했던 곳들도 바로 이 플라스틱 천장재 때문에 화재가 확산되었는데도 말이죠. 지금처럼 계속 이걸 믿고 사용해도 괜찮은 걸까요? 증명을 위해 직접 검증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문제의 SMC 플라스틱 천장재와 DMC 금속 천장재의 화재 비교 실험 영상입니다. 실험 시작 이 분 경과 벌써 불이 붙어서 활활 타오르는 게 보이십니까? 그리고 불보다 더 무서운 건 저기 연기 보이시나요? 저게 독가스입니다. 마시는 순간 심정지에 다다르는 정말 위험한 연기예요. 얼마 안 가 천장재가 바닥으로 떨어져 버리죠. 이게 화재 시에 저희 머리 위에 빼곡하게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특히 학교, 병원 꼭 DMC 금속 천장재로 교체되어야 합니다. 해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실천이 필요합니다.